이 세상, 그러니까 그 교수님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한국어 중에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똑같은 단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단 한 가지도 똑같은 단어는 살아남지 않았대요. 우리가 생각했을 때 똑같은 단어일 것 같다고. 똑같은 단어. 이게 뭐야? 이거랑 같은 말 아니야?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데 그 어떤 단어도 정말 의미나 쓰임이나 문법이나 이 모든 것이 완벽하게 똑같은 단어, 단어가 똑같은 게 있잖아요. 그럼 그 똑같은 단어 중에 하나는 반드시 사장이 됐대요. 지금 우리가 비슷한 단어인데 뭐가 달라? 라고 느끼는 그, 아니면 똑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그 단어를 뜯어보면 단 하나도 똑같은 게 없대요. 마찬가지로 제가 느꼈을 때 수화의 언어적인 느낌도 그렇다는 거예요. 많은 분들이 이거 똑같아, 똑같아. 뭐 이 수화와 이 수화가 똑같아. 이 수화, 이 수화가 똑같아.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 근데 저는 똑같지 않다고 생각해요. 그 수화가 존재했다면, 살아있다면, 그리고 쓰이고 있다면 그 단어와 그 단어는 완벽하게 똑같을 수 없다고 봐요. 분명히 다른 뉘앙스가 존재하고 그 다른 뉘앙스 안에 다른 문법의 형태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언어가 하나만 독, 하나만 막 쓰이고 하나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이 두 개가 같이 비슷, 비슷하고 같은 계속 그런 표현이 있거든요. 그 표현들을 막 뒤져보면 분명히 다른 지점들이 나와요. 그 다른 지점들을 찾아가면 좀 더 어, 맥락이 붙는 수화들이 만들어지는 경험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것들을 찾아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. 기초 단계에서부터 그런 것들을 자꾸 찾아가고 기초 단계에서 그것을 분별해 나가는 과정들이 만들어져야 어, 그냥 이게 이거니까 같이 써야지? 막 이런 게 아니라 분명히 다를 거야. 뭔가가 다른 게 있지 않을까? 라는 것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음. 쌤들도 그런 것들을 네, 고민하셨으면 저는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